마칼라는 윤회의 바퀴를 굴립니다. 죽음의 신이며 윤회의 신인 과거, 현재, 미래의 삼신. 마칼라는 시계 방향으로 시간의 바퀴를 굴립니다. 1, 2, 3 숫자는 시계 방향으로 돕니다. 붉은색의 마칼라가 아래로 내려다볼 때 그것은 시계 방향으로 돕니다. 오른쪽에 구릿빛 마칼라가 옆에서 볼 때도 1, 2, 3, 4는 시계 방향으로 돕니다. 아래에 있는 파란색 마칼라는 1, 2, 3, 4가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는 것을 봅니다. 3, 4, 5, 6으로 도는 시계 방향은 오직 오른쪽에 있는 구릿빛 마칼라만이 볼 수 있습니다. 5, 6, 7, 8로 도는 시계 방향은 오직 아래쪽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.